에버핏뉴스, 민선 팔 기 사통팔달 교통 경기도 지티엑스 별내선 교외선 개통으로 도민의 삶의 여유를 더하다 출퇴근 시간을 백팔십 도 바꾼 백슬래시 백슬래시 GTX-A 노선 경기도민의 아침과 저녁 풍경이 완전히 달라졌다. 민선 팔 기 들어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A노선 별내선 교외선 등 수십 년간의 숙원 사업이었던 주요 철도들이 잇따라 개통하면서 도민의 생활권이 대폭 확장되고 삶의 질이 획기적으로 개선되고 있다. 화성 동탄에 거주하는 사십 대 송모 씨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 GTX-A 노선 개통 이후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다. 불규칙한 버스 시간과 지긋지긋한 교통체증으로 허덕이던 출퇴근길이 규칙적이고 계획적인 시간으로 바뀌었기 때문이다. 송 씨는 백슬래시 시간이 줄어든 것도 크지만 정해진 시간에 도착하는 규칙성이 생겨서 체감상 시간을 두 배로 활용하는 백슬래시라고 전했다. 파주교하동에 사는 사십 대 정모 씨 역시 마찬가지다. 이전까지 집에서 버스경의 중앙선 공항철도를 갈아타야 했던 백슬래시 백슬래시에서 벗어나 이제 운정중앙역에서 지티엑스를 타면 서울역까지 직행할 수 있게 되었다. 정 씨는 백슬래시 지티엑스 개통 후 신세계가 열렸다. 아이들 등 하원 시간 맞추느라 정신없던 일상의 여유가 생겼고 드디어 요리학원까지 백슬래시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경기도가 이천구 년 국토교통부의 지티엑스 세계 노선 추진을 최초 제안한 지 약 십오 년 만에 GTX-A 노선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수서에서 동탄 구간과 십이월 운정중앙역에서 서울역 구간이 개통했다. 이로써 버스로 칠십구 분, 승용차로 사십오 분 걸리던 수서에서 동탄 구간이 단 이십 분 만에 최대 구십 분 걸리던 파주 운정중앙역에서 서울역 구간이 약 이십이 분으로 대폭 단축됐다. 고가인 지티엑스 요금 부담은 백슬래시 티에이치 백슬래시를 통해 완화된다. 경기도민은 연령 및 소득에 따라 이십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삼 퍼센트까지 환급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러한 혜택 속에서 GTX-A 전체 노선의 이용객 수는 올해 유월 기준 일 삼백만 명을 넘어섰으며 하루 평균 약 오만 육천백 명이 이용하는 핵심 광역교통수단으로 자리 잡았다.
온라인 반응 분석 결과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서 십일월 코난 테크놀로지 백슬래시 GTX-A 노선 백슬래시 관련 검색 정보량 영이 구 건 중 긍정 반응이 육십팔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다. 도민들은 빠른 이동시간 삼십구 점 육 퍼센트, 쾌적한 내부 환경 십오 점 이 퍼센트, 완전 개통 기대감 십삼 점 이 퍼센트 등을 주요 호평 이유로 꼽았다. 경기 동북부 교통혁신, 별내선과 교외선 재개통 지하철 팔 호선 연장선인 별내선, 암사역에서 별내역, 도 이천이십사 년 팔월 공식 개통하며 경기 동북부 주민들의 숙원을 해소했다. 이천오 년 광역교통 개선대책에서 제시된 이후 이천십오 년 구월에야 착공한 이 사업은 남양주시와 구리시 주민들의 출퇴근 환경을 대폭 개선했다. 별내역에서 잠실까지 기존 환승 이외 사십오 분가량 소요되던 시간이 별내선 개통으로 이십칠 분으로 십팔 분 단축되었다. 별내선은 별내역, 경춘선, 구리역, 경의중앙선 외에도 기존 팔 호선 구간에서 오 호선, 이 호선, 구 호선, 삼 호선, 수인분당선 등과 환승이 가능해 남양주 구리 주민뿐만 아니라 경기 동북부 주민들의 서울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높였다. 별내선 구리 구간의 올해 일에서 구월 총승 하차 인원은 일 이백사십구만여 명에 달한다. 한편 고양 대곡에서 양주장흥을 거쳐 의정부까지 동서축을 잇는 교외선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운행을 재개했다. 운영 효율성 및 경제적 적자로 인해 이천사 년 운행이 중단된 지 이십일 년 만에 복귀다. 총 삼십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을 운행하는 교외선을 이용하면 의정부역에서 대구까지 대중교통 이동시간이 약 오십 분 소요된다. 운행 첫 달인 일월 일만 육백이십육 명이던 월별 이용객은 오월 이만 오천십팔 명까지 증가하며 지역 주민들의 교통 편의 향상에 기여하고 있다. 철도 너머 도로 혁신까지 사통팔달 교통망 완성. 경기도는 철도뿐만 아니라 지방도, 국지도 확충에도 속도를 내며 백슬래시 백슬래시를 완성해 나가고 있다. 민선 칠 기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이 년 지방도, 국지도 관련 예산 연평균이 이백삼십사억 원이었던 것이 민선 팔 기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연평균 삼천육백오십팔억 원으로 육십삼 점 칠 퍼센트 급증했다. 이러한 공격적인 투자에 힘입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지방도 삼백오십구 호선, 문산에서 내포 일, 이천이십사 년 삼월 국지도 구십팔 호선, 오남에서 수동, 이천이십사 년 사월 지방도 삼백구십일 호선, 야밀고개 등 주요 도로가 잇따라 개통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국지도 삼십구 호선, 양주 가납에서 상수, 국지도 팔십사 호선, 초지대교에서 인천, 도로가 개통을 앞두고 있다. 특히 고양에서 남양주까지 이동시간을 구십팔 분 단축하여 경기 북부 대개발을 선도할 경기 북부 중심 고속화도로 사업계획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확정되었다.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 사이의 동서축을 잇는 이 도로는 고양, 파주, 양주의 정부 남양주 등 경기 북부 다섯 개 시를 연결한다. 총연장 사십이 점 칠 킬로미터 총 사업비 이조 오백육억 원 규모로 도민 참여형 민자사업 형태로 추진되며 이천삼십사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GTX-A노선 개통을 앞두고 백슬래시 기회를 연결하는 경기도 철도시대를 더 활짝 열겠다. 출퇴근 하루 한 시간의 여유 도민께 꼭 백슬래시고 약속했으며 경기 북부 중심 고속화도로 계획 발표 시에는 백슬래시 재정에 의지하지 않고 경기도가 주도적으로 할 백슬래시 이라며 북부 주민 삶의 질 향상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표명했다.